혹시 스마트스토어 오픈하셨나요? 그렇다면 이런 전화 100% 올 텐데요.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일상 초루먼쇼의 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스마트스토어에 관한 유용한 팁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최근에 여성복 쇼핑몰을 아는 지인들과 함께 스마트스토어에 오픈을 했습니다. 이거를 상품 등록을 해서 올리자마자 문자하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바로 어떤 내용이냐, 그 네이버에서 상품 검색을 했을 때 상단에 노출이 되게 하는 광고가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파워링크, 쇼핑 검색 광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무료로 돌려주고 여러분의 어떤 뭐 블로그도 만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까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디 땡땡 대리입니다. 지금 스토어팜 신규 입점 중이신 대표님들 대상으로 저희 회사에서 등록 관련 공지사항이 있어서 연락드렸습니다. 이것도 지금 이 문자 자체가 예전에 있던 것들을 그냥 갖다 복붙을 하는 거예요. 이 스토어팜이라는 게 지금의 스마트스토어의 이전 명칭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전부터 지금 이러한 피싱 같은 내용들이 계속 이제 있었던 얘기겠죠. 자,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 등록 받아보실 자리가 네이버 파워링크입니다. 이 파워링크는 뭐냐면은 네이버를 검색했을 때 예를 들면은 뭐 저희가 숏 자켓 이런 걸 입력을 했을 때 저희 제품이나 저희 쇼핑몰이 상단에 노출되게 하는 그런 광고인데요. 검색창에 대표님께서 주로 판매하시는 상품으로 키워드 검색을 했을 때 네이버 최상단에 1순위부터 10순위까지 노출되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상품 설명해 주고요. 그리고 이제 파워링크라는 거는 한번 클릭할 때마다 클릭당 비용이라고 몇백 원에서 몇만 원까지 별도의 광고비가 소진이 되시는데, 네, 이제 우리가 CPC라는 얘기 하잖아요. 클릭당 이제 비용이라고 해서 실제로 그 여기까지는 맞는 내용입니다. 파워링크에 대한 맞는 내용이고요. 기존 광고 이용하시는 대표님들께서는 스토어 제작 및 여러 스토어 작업 등과 파워링크 광고 비용으로 월로 따지면 약 30에서 60만 원가량 지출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서 광고 효과를 보시는데, 자, 이게 이 얘기는 뭐냐면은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30만 원에서 60만 원 쓰고 있다 얘기를 하면서 대표님께서는, 즉 저희 쪽 말하는 거죠. 클릭당 비용, 광고 비용에 대해서 저희 회사에서 전액 지원해 드리며 소정의 수수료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자, 수수료 부분은 하루에 1,700원 꼴로 월 55,000원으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여기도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하루에 1,700원, 돈 얼마 안 되는 것 같죠? 또 월 55,000원 별로 안 비싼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네이버의 공식 광고 대행사들은 이런 식으로 수수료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런 광고 대행사들은 네이버에게 직접 수수료를 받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한 A라는 업체의 광고 대행 회사와 계약을 했습니다. 그럴 경우에 A 업체가 네이버에게 어떤 계약에 대한 내용들을 언지를 하고 제 계정으로 100만 원을 입금을 하면 그거에 대한 수수료 15%, 즉 15만 원을 이 대행사 업체에게 네이버가 직접 줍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수수료를 지금 받고 있죠. 그리고 만약에 이 업체가 네이버 공식 대행사일 거라고 하면 이 회사는 또 네이버에게 돈을 받게 되는 그러한 이상한 구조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또 한번 더 읽어보면 파워링크 외에도 스토어팜, 디자인 및 모바일 홈페이지 제작, 스토어 찜 작업도 같이 들어가시며 말씀드린 수수료 외에 추가 금액은 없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협박을 하죠. 약간 반협박, 밀당을 하는 겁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한 사업자당 일회성으로 등록해드리며 대표님께서 등록 의사가 있으시면 등록 처리 도와드릴 거고, 없으시다면 다른 사업장 쪽으로 양도 처리되는 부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 이거 관심 없으면 우리 다른 데 해줄 거니까 그렇게 알아? 뭐 이런 식이겠죠. 지금 이런 문자인데 이런 곳들이 한두 군데가 아니고 다른 곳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모 회사에 땡땡 대리입니다. 저희 상담 이렇게 해주고 저희 지원 혜택 파워링크 검색 5건 전액 무료. 근데 이것도 이 상단에 올려주는 거가 사실 다 비용이거든요. 무료로 해준다라는 거 말이 안 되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여기 또 뭐 인스타 팔로워 및 좋아요, 혹할 수 있는 그런 미끼들 막 던지면서 얘기를 하는데 절대로 이런 것들에 혹해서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키워드 검색 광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직접 운영을 하기 때문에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스마트 스토어를 오픈하시는 분들이 온라인 광고에 대해서 미처 파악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훅 들어오다 보니까 그냥 뭐 이 정도면 막 30만 원에서 60만 원짜리를 내가 월 5만 5천 원만 내면 할 수 있네, 뭐 하루에 1,700원 꼴에 광고료만 지불하면 되겠네, 이런 생각으로 혹할 수 있는 거죠. 그냥 네이버에 네이버 광고만 쳐서 들어가 보셔도 다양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공식 대행사들 연결해 줄 수 있는 그런 루트도 있고요. 공짜로 해주겠다고 막 들어오는 것들에 대해서는 절대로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떻게 지금 이 연락이 오냐면, 이제 처음 이제 1인으로 시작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오픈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고객센터 번호가 핸드폰 번호인 경우들이 많은데, 바로 그 핸드폰 번호로 직접 이런 문자와 전화가 옵니다. 세상에 공짜로 해주면서 그것도 내가 공짜로 해줄 테니까 하면서 연락을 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존재할까요? 절대 없죠. 어떠한 감언이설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더라도 절대로 속지 마시고 사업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